안녕하십니까. 네, 선문대학교 주용한이고요. 오늘 네, 마지막 발표를 하게 되었네요. 네. 원래 이런 거는 좀 연륜이 있고 잘 하시는 분이 마지막을 해야 되는데 예, 염치불구하고 제가 마지막을 하게 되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하지만 여튼 잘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제가 발표 드릴 내용은 실험 설계의 평가 방법에 해당하는 내용이고요. 이 내용을 custom design을 중심으로 그리고 criteria의 해석에 대한 내용을 어, 짧은 내용으로 한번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어, 복잡한 내용은 아닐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이 대부분 다 점프 매니아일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알고 있는 내용을 다시 한번 리마인드 하는 내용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인덱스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실험 계획을 하는 목적은 무엇일까요? 어, 대부분 우리는, 그리고 여러분들은 대부분 제조산업 또는 의료산업을 목적으로 하는 공학자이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합니다. 실험 설계를 하고 실험하는 목적은 아무래도 시간을 축소를 하고 그리고 비용을 감소하여서 아주 좋은 최적의 설계 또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기 위해선 실험을 계획을 하는 것이겠죠. 실험을 계획한다는 것은 먼저 실험의 목적을 설정을 하고 품질 특성치, 그러니까 Y라고 하는 타겟을 먼저 정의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다양한 Y에 영향을 미치는 다양한 독립 변수들을 우리는 실험 인자로 X 변수들을 정의를 하고 거기에 해당하는 레벨을 우리가 define 하게 되는 것이겠죠. 그리고 나서 실제 우리는 점프와 같은 프로그램을 사용하여서 실험을 배치를 하게 될 것입니다. 만약에 프로그램이 없은 상태에서는 아마 엔지니어의 날리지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프로파일을 분석하게 될 터인데, 이렇게 프로그램을 우리가 기여하지 않은 상태에서 배치를 하게 되면은 직교성이나 다양한 이런 문제들을 어, 정확성을 확보하지 못하게 해서 문제가 생기게 되겠죠. 여튼 실험을 잘 배치하게 되고 그 다음에 잘 좋은 측정을 하게 되면은 그 다음에 분석을 하고 해석을 하게 되는 내용이 아마 일련의 실험 계획이다 라고 이야기할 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실험을 계획하는 목적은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아요. Y에 영향을 미치는 다수의 영향 요인들 중에서 어떠한 요인이 가장 중요한 요인들일까? 또는 우리가 Y와 X의 영향들이 어떠한 관계성을 있을 것일까? 그러한 특성들은 어떠한 function 관계성을 가지고 있을 것일까? 또는 Y가 우리가 갖고 있는 목적 값들이 있다고 하면 그 목적 값을 매칭하기 위해서 최적화를 할 수가 있을 것인가? 라고 하는 세 가지의 목적으로 우리는 실험 계획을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결과적으로 X하고 Y가 있고 그것들을 함수적인 모형으로 풀어버리는 옆에 내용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런 내용은 인공지능과 같은 요즘의 머신 러닝 이런 것들하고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요? 라고 하는 생각이 들기도 하죠. 그런데 왜 실험 계획을 진행하는 것일까요? 실험을 아주 비싼 값을 치르고 하기 때문이지 않을까라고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시간과 비용이 아주 비싸고 우리는 시간에 그리고 비용에 쫓기기 때문이죠. 소수의 실험으로서 그리고 시간에 쫓기는 상황에서 좋은 결과를 그리고 옆에 있는 노이즈라고 하는 것을 컨트롤함으로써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 우리는 실험을 설계하지 않을까라고 하는 것이 제 생각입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말고 여러분들과 같은 점프 매니아가 아닌 일반 사람들은 실험 계획이다 라고 하면 대부분 그냥 ANOVA, 분산 분석이라고 하는 내용으로만 그냥 치부하는 경우가 있을 것 같아요. 왜? 일반적인, 저는 산업공학을 전공을 했습니다. 산업공학을 전공하면 대부분 품질 또는 실험 계획에서 주구장창 요러한 점프에서 나오지만 이펙트 테스트라고 이야기하지만 이거 다 ANOVA table이라고 분석을 하거든요. 이것만 주구장창 팝니다. 일 년 내내 또는 사 년 내내. 그래서 아, 실험계획법은 ANOVA 분석을 하는 거야. 그리고 F 테스트를 하는 것이지. 피셔라고 하는 이름만 듣다로 해도 치가 떨리게 됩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시험을 문제로 하면은 이러한 분석을 하게 되죠. 변량 요인이 무엇이고 모수 요인이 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우리는 사지선다에서 무슨 값이 중요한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푸실 수 있을까요? 여기에 기억이 무엇인지. 답은 여러분들의 <laughs> 마음속에 있겠죠? 답은 일 번입니다. 근데 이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이러한 ANOVA table에서 우리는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점프에서 실험 계획을 통해서 얻어지는 결과물은 무엇일까요? 중요한 거는 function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실험 계획을 통해서 얻어지는 것은 실제 값과 예측 값이 얼마만큼 정확성이 있는지, 신뢰 구간과 예측에 해당하는 값에 대한 부분들. 두 번째, 그냥 ANOVA 결과뿐만 아니라 하나하나 레벨에 해당하는 신뢰 수준 그리고 그들의 예측값이 얼마인지도 당연히 나타나게 되는 것이지요. 그리고 하나하나의 값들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모형의 적합성도 우리는 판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앞서 장표에서 우리는 노이즈가 컨트롤된 상황에서 이 결과가 해석이 가능한지 그렇지 않은지를 판단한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residual이 얼마만큼 정말로 residual 또는 에러로서 치부할 만한 영, 내용인지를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지요.
더 나아가서 우리는 특성화 내용을 우리가 해석 가능한 우리들이 갖고 있는 다양한 역량을 바탕으로 해석을 할 수 있는지 그러한 프로파일도 점프에서는 제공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상상의 나래를 펴서 시뮬레이션까지 할 수 있는지 점프에서는 제공합니다. 점프의 직원이 아닌데 계속 점프를 광고하는 것 같습니다. 저는 어, 점프가 있는지를 잘 몰랐어요. 회사, 지금은 학교에 있지만 회사에 들어오기 전에는 세스라고 하는 통계 소프트웨어를 사용을 했었고요. 근데 학교, 회사에 들어오다 보니까 점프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쓰더라고요. 그 전에는 저는 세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썼었고요. 세스라고 하는 프로그램을 처음으로 연구를 했었던 게 아이러니하게도 교육 통계 분야에서 conjoint 분석이라는 걸 썼습니다. 여러분들은 제조산업 또는 의료산업에서 실험계획법 또는 최적화를 사용을 했을 터인데 저는 십오 년 정도 전에 사회과학 분야에서 실험계획법을 conjoint 분석이라는 것을 썼습니다. 그만큼 실험계획법이라고 하는 영역이 아주 각계각층에 쓸 수가 있고 그만큼 널리 파워풀하게 활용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왼쪽에 있는 부분이 아주 민망하지만 제가 그냥 진실이다라고 하는 부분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래서 그 옛날에 제가 사, 사용했었던 거는 지금은 대부분 수시로 학생들이 대학을 택하지만 예전에는 여러분들은 그리고 저는 수능을 많이 봤죠. 그래서 수능 그리고 면접, 논술, 수시 그리고 그 고등학교 성적 이런 것들의 비중을 어떻게 정의하는 것이 과고, 외고, 재수생, 학부모, 교사, 일반 학생들이 무엇을 선호할까를 분석한 연구였습니다. 궁금하시면 저걸 찾아보시면 <laughs> 결과가 나타날 것 같아요. 상당히 다릅니다. 여튼 그것을 위해서 분석을 했는데 결과적으로 실험계획법이었어요. 그런데 여기에서 원하는 목표치 Y값은 무엇일까요? 바로 각 고객들, 그러니까 시험을 보는 사람들의 저 각각 네 가지 요소들의 반영 비율의 선호도가 Y값이 되는 것이고요. 그 선호도에 영향을 미치는 네 가지 요소, 수능부터 인터뷰까지 그것들의 반영 비율이 X 요소가 되는 것이겠죠. 그것들의 조합들이 우리는 실험 계획이 프로파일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왼쪽 말이 길어지면 안 되는데 빨리 끊을게요. 이, <laughs> 이 내용을 모두 조합하면은 모두 다 이, 아, 마흔여덟 개라고 하는 초, 어, 조합이 마-, 만들어지게 됩니다. 마흔여덟 개의 조합을 일 위부터 사십팔 위까지 만약에 만든다고 하면, 그래서 일 위부터 사십팔 위까지 순위를 매긴다고 하면 너무 복잡하겠죠. 그것을 만약에 사-, 이십사 위까지 정한다고 합시다. 그건 뭐가 되죠? Fractional factorial design, 부분 요인 설계가 되는 것이죠. 근데 이십사 위까지만 순위를 정한다고 해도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제가 심플하게 몇 위까지 정하게 했죠? 팔 위까지만 정하게 한 겁니다. 사십팔에서 팔 위까지. 아주 깔끔하게 많은 사십 개의 프로파일 날려버린 거죠. 그게 지금 보니까 점프에서 이야기하는 custom design이더라고요. 사용자 설계란 사용자가 원하는 만큼 디자인을 아주 flexible하게 만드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제가 예전에 진행했었던 저렇게 실험의 디자인을 flexible하게 만드는 것처럼 말이죠. 그래서 사용자 디자인은 어떻게 쓰는 것이냐? 실험 요인이 다수이고 이들의 유형이 연속형, 명목형으로 복잡할 경우에, 두 번째로 설계 공간에 제약 조건이 있을 경우, 저는 회사에 있을 때 이 설계 공간에 제약 조건이 있을 경우에 어, 이 사용자 custom design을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요. 어, 어떤 공정, 어, 기 머신이 있는데 얘네 이게 압력과 온도 이런 것들이 상충돼 가지고 어느 조건에서는 실제 움직이지 못하더라고요. 그러면은 직교 설계가 가능하지가 않거든요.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실험 조건을 직교 설계가 가능한 한 만들게 해야겠다라고 할 경우에 사용자 custom design을 사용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실험의 수가 지정되어 있으면서 특정 효과를 필수적으로 정해야 할 경우, 이런 경우에 사용자 설계를 할 수가 있는 것이죠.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사십팔 개의 가능해 중에서 저는 여덟 개만 특정해서 실험을 설계할 수 있는 것. 이런 것들이 사용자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어느 반도체 회사에서 하나의 훕 안에 웨이퍼가 열일곱 개만 들어갈 수 있다고 합시다. 그러면은 한 번의 실험에서 열일곱 개의 웨이퍼만 사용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는 한 번의 실험에 열일곱 장의 웨이퍼만 사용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될까요? 사용자 설계를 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하나의 보틀에 열세 번의 실험만 할 수 있다. 그 경우에는 사용자 설계를 쓸 수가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용자 설계는 디오이의 첫 번째, 그러니까 메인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다코디 디자인은 명목형 변수만 사용할 수가 있고 RSM, Response Surface Method 같은 경우에는 모두 다 연속형 변수만 사용할 수가 있죠. 하지만 이렇게 다양한 유형들의 변수들을 복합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것이 바로 custom design이다. 그래서 왼쪽에 변수의 유형들을 본다고 하면은 continue부터 discrete numeric, categorical 또는 blocking이나 covariance 이러한 변수들의 유형들을 모두 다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변수의 유형을 잘 모르겠으면 저한테 연락을 주세요. 자, 여튼 또 여기에서는 제가 어, 좀 안 보이시죠? 네, 여기에서는 제가 제약 조건으로 한번 가져와 본 건데요. 이렇게 안 되나요? 자, 여기에서 보면은 가운데 부분에 define factor constraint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는데 제가 면접과 논술과 또는 대인, 어, 이게 뭔가 내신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constraint을 적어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제약 조건을 내가 만약에 정의를 하게 되면은 그 조건에서는 실제 디자인이 만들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죠. 네. 그래, 하지만 네, 지금 여기 보면 디자인이 안 만들어지죠. 근데 다른 조건에서 디자인이 잘 설계되게끔 우리가 설정할 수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음. 어, 팁으로 우리가 디자인 설계는 잘 할 수가 있는데 그리고 나서 Y 값이 없으니까 그 이후에 제가 아까 마- 보여드렸던 Y의 피팅 값, 적합 통계량 또는 각 수준에 해당하는 p-value 값 이런 것들을 못 보잖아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디자인을 만들고 나서 여기에 보면 Simulate Response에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임의로 그냥 Y 값을 뭐 의미는 없지만 그래도 Y 값을 생성을 해주거든요. 그러면은 그 이후에 Y fitting이 어떠한 값으로 만들어지는지 그리고 나서 하나하나 클릭해 보면서 handling 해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꼭 Simulate Response를 통해 가지고 나중에 내가 실제 Y 값이 만들어지면 그 내용을 우리가 어떻게 활용할 수 있을지 한번 음, 해보 어, 이렇게 활용해 보시면 좋겠다라는 것이 어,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입니다. 그 다음으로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custom design을 진행을 할 때 여러분들이 디자인을 만드는 목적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첫 번째로는 나는 어, 유의한 변수, Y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들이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그 요소를 선별하고 싶어 라고 하는 것들이 있을 수도 있죠. 두 번째로는 나는 우리가 디자인을 하고 나서 Y의 값을 정확하게 예측하고 싶어 라고 할 수가 있죠. 세 번째로는 나는 X의 영향력을 정확하게 추정하고 싶어. 다시 말해서 X라고 하는 변수 앞에 붙는 베타라고 하는 effect를 정확하게 추정하고 싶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죠. 그게 아까 어, 첫 페이지에 이야기했었던 세 가지의 목적에 따른 디자인 분류예요. 그에, 그거에 따라서 실제 디자인을 만들 때 D optimal design, I optimal design, A optimal design, 디자인의 목적을 실제로 정의를 할 수가 있어요. 디자인 설계에서. 그래서 지금 여기 여러분들 custom design을 만들 때 여기 뭐라고 써 있나요? Design criterion이라고 하는 부분에서 맨 처음에는 그냥 recommended라고 하는 부분 그냥 선택을 하는데 뭐 그래도 상관이 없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솔직히 어떤 특정한 목적이 있다. 나는 실제로 중요한 변수를 골라내고 싶어 라고 하면은 D optimal. 나는 Y 값을 정확하게 잘 예측하고 싶어. 반도체와 같이 실제로 정밀한 값을 잘 예측하고 싶어 라고 하면은 D optimal design보다는 I optimal design을 만드는 게 더 적합할 수도 있겠죠. 또는 실험을 초기에 선택할 경우에는 어떠한 curvature effect가 있거나 또는 interaction effect가 있을 수 있다. 그 interaction effect가 정말 유의한지 유의한지 아닌지 그런 것들 또는 그 유의성의 신뢰 밴드가 얼마 정도 있는지를 파악해야 될 수도 있잖아요. 그 경우에는 A optimal design으로 접근하는 게 더 유리할 수도 있죠. 왜? 한 번 실험할 때 돈이 얼만데? 그렇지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custom design, 이미 여러분들한테 디자인을 만들 수 있을 만한 권리가 있다고 하면 그만큼의 파워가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한번 이미 여러분들한테 디자인을 만들 수 있을 권리가 있다라고 하면 디자인 설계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눈빛이 느껴지네요. <laughs> 자, 그래서 어, 그냥 넘어가기 뭐하니까 저도 한번 파이썬하고 비교를 해봤습니다. 어, 파이썬에서 실험 계획에 해당하는 디자인이 별로 높지가 않아요. 그래서 근데 한번 찾아봤는데 어, 지금 예전에는 없었는데 최근에 찾아본 게 OA 패키지라고 하는 부분이 있어요. 오에이가 아마 orthogonal array라고 해서 직교 배열에 해당하는 패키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분석을 해보니까 결과적으로 점프가 낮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뭐 그렇게 비교 안 해봐도 돼요. 네, 해서 보면은 OA 패키지를 봤는데 지금 직교 배열, 이거 상관관계를 제가 뽑아본 거거든요. 상관관계를 뽑아봤는데도 지금 영으로 수렴하질 않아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어그러져 있는 부분들도 있고 시간도 오래 걸리고 좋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제가 만든 표에서는 지금 어, 완전 영으로 지금 하얗게 나타난 거 보이죠? 어, 그럼 여기는 왜 회색으로 나타날까요?
아까 제가 제약 조건 걸었잖아요. 그 그거 거기는 제약 조건 걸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디자인하지 마. 그렇기 때문에 나타난 것이고, 그렇지 않은 부분에서는 아주 새하얗게 만들어져 있다. 그리고 특히 custom design을 만들 경우에는 다양한 range가 만들어져서 내가 원하는 디자인 개수를 만들 수, profile의 개수를 만들어낼 수 있어요. 그런데 OA 패키지를 수행하게 되면 run size가 한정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어, 조금 유연성이 떨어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건, 이거는 이제 만약에 상호작용, 그러니까 second order까지 구한 경우에서도 제가 OA 패키지를 한번 분석을 해봤는데 거기에서도 마찬가지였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넘어가도록 할게요. 네. 아, 하나, 한, 가, 한 가지 넘어가기 전에 여기 OA 패키지에서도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D efficiency라고 하는 값이 나타나게 되는데 D efficiency가 이상한 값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근데 여기 점프의 D efficiency는 이렇게 잘 만, 나타나고, 그래서 제가 점프가 이상한 건가 OA 패키지의 D efficiency가 이상한 건가 제가 믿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성, 신추 상무님한테 에스오에스를 통해 가지고 물어보니까 점프가 맞는 거더라고요. 그래서 만약에 점프를 사용하다가 문제가 생기면은 또 에이에스도 잘해주시니까 <laughs> 네, 뭔가 문제가 생기면은 예, 선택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괜찮죠? 네. <laughs> 네, 그리고 또 Design Explorer라고 하는 기능이 있습니다. 예, Design Explorer라고 하는 기능은 디자인을 하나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가지의 시나리오를 한 번에 테이블로 만들어서 그 중에서 좋은 시나리오가 무엇인지를 파악하는 거니까요. 예, 그래서 한 번 만드는 것이 아니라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optimal design의 다양한 criteria를 만든 다음에 여기에서 가장 좋은 것을 comparison 할 수가 있다라는 정도고요. 그건 어렵지 않아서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너, 어, 죄송해요. 넘어가도록 할게요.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어, 잠시만요. 네, Design Explorer까지 여기 말씀드리, comparison 할 수 있다까지 말씀드렸고요. Example로 해서 말씀드릴게요. 어, Explorer 기능을 통해 가지고 제가 임의로 스무 개의 profile을 만들고 선호 순위를 일 위부터 이십까지 만들었어요. 가장 선호하는 걸 일 위로, 반대로 가장 비선호하는 것을 이십이라고 rank를 만든 다음에 fitting line을 그려서 이렇게 점프 profile, summary fit, ANOVA table, 그리고 effect test까지 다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는 profile, prediction profiler를 통해 가지고 가장 좋은 profile이 무엇이야 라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런데 좀 뭔가 이 페이지에서 이상한 것이 보이나요?
가장 좋은 건 일이라고 했잖아요. 가장 안 좋은 건 이십이라고 했고. 그래서 최적 설계로 해서 보니까 내신이 삼십, 수능이 얼마예요? 팔십 이렇게 했는데 이때에 가장 좋은 값이 y가 마이너스 삼이래요. 가장 좋은 게 일이라고 했잖아요. 일이가 가장 좋은 값이 어떻게 마이너스 삼이가 만들어져요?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이유는 뭘까요? 그냥 오엘에스, 그러니까 일반 선형 회귀 모형을 진행했기 때문이에요. Y 값의 분포를 적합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Y가 음의 값이 만들어지면 안 돼 라고 하는 제약 조건을 넣지 않았기 때문이죠. 점프 프로를, 프로에만 있나요? 죄송해요. 프로에만 있대요. <laughs> 프로를 사용하게 되면 일반화 회귀 분석 모형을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일반화 회귀 분석 모형을 사용을 하고 어, 지수족에 해당하는 분포를 링크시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지수족에 해당하는 분포를 링크시키게 되면 값이 마이너스 값을 떨어지지 않게 하는 것이죠. 그 얘기는 어, 만약에 파티클을 분석을 하겠다. 그럼 파티클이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잖아요. 가장 값은 적으면 영이잖아요. 그런 식으로 분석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서 제가 똑같은 모형을 어, 분석을 하게 되면 이때는 가장 maximize, 그러니까 만족도를 maximize 하게 되면 이때는 가장 좋은 값이 일이다 라고 떨어지게 되죠. 마이너스 삼이 아니라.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상해요. 왜? 내신이 삼십이고 수능이 팔십이래. 백 퍼센트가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삼십하고 팔십이 만들어져요? 백십 퍼센트잖아요. 그건 또 뭐가 잘못된 거죠? 합이 백 퍼센트가 넘어갔잖아요. 믹스처 디자인이 안 된 거죠. 혼합물. 그러니까 하나의 바스켓의 비율은 백 퍼센트가 돼야 되는데 그것이 지금 제약 조건으로 안 들어간 거죠. 그래서 이거는, 이거는 일반 모형에서도, 일반 점프에서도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변수에다가 column property에다가 mixture design의 속성을 넣어 놓는 거예요. 그러면은 내신과 수능의 믹스처라고 하는 속성이 들어가게 되고 얘네들의 합은 이제 삼십과 육십, 그러니까 백 이하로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게 되면은 y 값도 어, 제약 조건이 걸리게 되고 x 값도 제약 조건이 걸리게 돼서 이제는 수능에 아니 대입 전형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 분석할 수 있을 만한 모형이 만들어지게 되죠. 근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수정해야 될 부분이 만들어졌다고 했는데 그 이유는 여기에 보면 논수라고 뭐죠?
면접이 엑스엑스잖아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가 아니라 구십 퍼센트인데 그냥 가장 좋다라고 하니까 아직도 여전히 분석, 어, 수정할 부분은 남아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이유는 모든 내용을 mixture design으로 해야 되는데 그렇게 제가 일부러 안 한 거예요. 여튼 이런 식으로 지금 짧은 시간 동안 custom design에서 분석을 해볼 수가 있고 criteria를 분석을 해야 되고 Y 값을 우리가 분포에 맞게 수정을 해야 된다. X도 우리가 만약에 제약 조건을 걸어야 된다고 하면 걸어주자. 파이썬보다 적절한 것 같다 라고 하는 부분으로 제가 수정을 해봤습니다. 네. 어, 뭐 맺은 말이고요. 그래서 custom design이 실험수의 변경과 제약 조건 반영, 다양한 실험 요인의 유형 설정에서 좋은 것 같고요. 여러분들도 각각의 실험 환경에 맞춰서 점프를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